안녕하십니까. 도덕경 읽어주는 수학자 김성재입니다. 도덕경은 총 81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부터 37장까지를 도경이라 하고 38장부터 끝까지 81장까지를 덕경이라 합니다. 도와 덕이 불가분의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덕경의 논조는 도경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덕에 대한 이야기가 더 많습니다. 이 시점에서 도와 덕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도는 천지에 앞섭니다. 그런데 도는 자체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그 기운으로 만물의 본성을 보살핍니다. 이걸 인간 세상에 대입하면 성인이 백성을 보살피는 것에 비유됩니다. 성인은 덕을 베풀어서 백성을 보살핍니다. 덕의 실천이 더 효과적으로 일어나기 위해서 선을 행합니다. 선은 선명성이 있습니다. 깨달음의 답습성 27장에서 공부했죠. 한 사람의 선행이 주위 사람의 선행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성인은 선을 실천하며 덕을 베풀어서 백성들을 보살피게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도의 작용이나 덕의 작용이 인간 사상에 국한되게 보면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도와 덕은 불가분의 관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도는 만물의 본성을 보살피고 덕은 만물의 본성을 싹트게 하는 그러한 미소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도는 애비와 같은 존재이고 덕은 애미와 같은 존재가 됩니다. 본 38장은 덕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본문을 볼까요?
상덕, 부덕, 시유덕, 하덕, 불실덕, 시무덕. 상덕은 훌륭한 덕 또는 덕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고 해도 좋아요. 그래서 이 상자를 훌륭하다 또는 소중히 여기다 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훌륭한 덕은 덕이라 여기지 않으니, 덕이라는 것을 모르니, 그래서 덕이 있고, 하덕은 덕을 잃지 않으려 하니 그래서 덕이 없다. 덕은 그 자체가 덕이라는 것 자체도 짐작을 못해야 덕인 것입니다. 상덕 무위 무위위, 하덕 위지이 유위. 훌륭한 덕은 무위하고 위하는 까닭이 없고, 그렇지 못한 덕은, 하덕은 위하고 위하는 까닭이 있기 때문이다. 요 첫 문장에 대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덕은 실제로 무위하고 위하는 까닭이 없어야, 그래서 덕을 베풀고 있는 당시에도 자신이 덕을 베풀고 있다는 자체도 알지 못해야 덕이 되는 것입니다. 상인 위지 무위, 하이 위지 유위, 상내 유지의 막징즉 양비잉지. 덕을, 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그렇게도 좋고, 훌륭한 인은 위하고 위하는 까닭이 없고, 유의하지만 인을 베풀겠다는 그러한 위함이 있지만 그 위하는 까닭이 없다는 것은 어떤 목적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으로부터 무슨 반대급부를 받는다든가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겠다는 그런 목적성이 없다는 거예요. 훌륭한 인은 위하고 위하는 목적이 있다. 그래서 정의라는 것은 정의의 목적이 있잖아요. 불의를 처단하고 정의를 세운다. 그래서 인은 확실하게 목적성이 있는 것입니다. 훌륭한 예는 위하고 응하지 않으면 팔을 걷어붙이고 끌어당긴다.
그래서 예를 중시한 곳에서는 여러 가지 격식이 있고 또 격식을 맞추지 않으면 비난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예는 사실 의를 어떤 형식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꾸밈이 많은 것이죠. 고 실덕 이후 덕, 실덕 이후 인, 실인 이후 의, 실이 우이 예. 그러므로 도를 잃은 뒤에 덕이 있고, 덕을 잃은 뒤에 인이 있고, 인을 잃은 뒤에 이가 있고, 이를 잃은 뒤에 예가 있다. 요 문장이 좀 학자들에게 어려운 것이에요. 그건 무엇이냐면요. 도와 덕이 불가분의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도를 잃게 되면 사실 그 즉시 덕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한비자에서 이야기할 때는 이 도를 잃으면 덕을 잃는다. 그래서 덕이 있는 것으로 표현하지 않고 여기다가 실자를 넣어서 다 실자를 넣었어요. 그렇게 이제 한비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해로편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한비자는 도덕경을 많이 인용을 해요. 본 38장을 해로편의 첫 부분에서 인용을 하면서 도덕, 인, 이 예에 대한 그러한 이론을 이제 펼쳐나가죠. 거기에 요 노자 말씀의 요 부분을 여기다가 실자를 넣어서 표현을 합니다. 도가 사라진 뒤에도 덕이 남아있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요 문장을 볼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도와 덕이 동시에 사라진다는 의미로 보셔야 합니다. 도가 덕보다 앞선다, 뭐 등등 이런 것은 도와 덕의 관계를 잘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도가 사라지면 그 즉시 함께 덕도 사라지는 것입니다. 부예자 충신지박 이 난지수. 무릇 예라는 것은 정생된 믿음이 얄팍한 것이고 혼란의 머리가 된다. 혼란의 우두머리가 된다. 그러니까 예가 중시되는 세상이 된다면 이미 정생된 믿음이 없는 사회이고 혼란이 심하다라는 말입니다.
전지자 도지와 이 우지시, 이거는 알식자인데요. 이거는 기억한다, 기록한다라고 할 때는 지라고 읽습니다. 여기서는 지라고 읽는 것이 더 합당해요. 그래서 전지라는 것은, 요 전지는 요것도 한비자의 그 해로편에 설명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볼까요? 제가 여기서 기록을 했어요. 한비자 해로편에요. 만물에 앞서고 사물에 앞서서 행하고 이치에 앞서서 움직이는 것을 일러서 전지를 한다 라고 했어요. 뜻인즉슨 전지는 진리와 근거 없이 함부로 짐작하는 것입니다. 그걸 전지라고 그래요. 마치 인이예에서처럼 그렇게 함부로 짐작하는 것을 전지라고 합니다. 전지는 도의 꾸밈이고 또 어리석음의 시작이다. 시대장부 처기유 불거 기박, 처기실 불거 기화. 그래서 대장부는 그 두터움에 처하고 그 얄팍함에 머물지 않으며 그 진실한 것에 머무르고 그 꾸밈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래서 진실하고 또 두텁고 이런 것은 도와 덕의 쪽이고요. 또 이렇게 꾸미고 어리석고 얄팍한 것은 이제 인이예 쪽이 되겠네요. 고 거피 취자. 그래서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한다라고 결론 짓고 있는데, 물론 저것은 인이예 쪽이겠죠. 이렇게 꾸밈, 얄팍함, 어리석음 같은 것이 저것이고요. 이것은 이제 무위한 도와 덕을 일컫는 말입니다. 요지는 덕은 무위하고 위하는 까닭이 없는 거예요. 본 38장에 대해서 왕필은 굉장히 긴 줄을 달았습니다. 엄청 길어요. 이해하거나 설명하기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도덕경이 어려워 보이는 이유 중 하나는 도덕경의 문장들에는 축약이 심합니다. 주어 또는 목적어가 구체적이지 않는 경우가 많고 내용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죠. 무위지사와 불언주교의 대원칙을 기준으로 삼으면 도덕경의 원리는 참으로 단조롭고 이해하기 쉬워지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말에 의주파발 유가발분이란 말이 있습니다. 의주파발도 똥눌새는 있다라는 것으로 아무리 바빠도 틈을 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공문서를 전달하는 파발 중에서 변방인 의주를 오가는 파발이 가장 바빴던 모양입니다. 이 여덟 글자를 요 두 자, 요 두 자를 갖고 합쳐서 의주파발이라고 줄여서 말하기도 했고, 또 이 첫 한자와 마지막 한자를 붙여서 의분이라고 해서 말하기도 했답니다. 그러고 나면 이 의분이 되는데 이 뜻이 정의로운 똥이 되고 말아요. 그거를 표현하는 이 의주파발 유가발분을 표현하는 것조차도 바빠서 여덟 자를 다 말하지 못하고 이렇게 두 자로 말함으로써 이게 바쁜 상황이 정의로운 똥으로 바뀌는 그런 일이 일어났나 봅니다. 이제 오늘의 시조는 똥이 들어가는 이야기예요. 화산 폭발, 지구가 응가하며 뻥뻥뻥 소리낸다. 시원히 쏟아내고 부르르 몸 떠는데 그 모습 보기 역겨워 구름 커튼을 친다. 동시조예요. 감사합니다.